이 지독한 년!
이 땅에서 이 그독한 외놈들을 쫓아냅시다! 대한독립 만세!
따라와!
대한독립 만세!
외치는 소리, 흐느껴 우는 소리, 구서에 사무친다.
검은댕이 들인 소녀여, 눈송이 같은
이 지독한 년! 빨리 걸어라!
그라는 거죠.
아우, 이 지독한 년! 야, 이 지독한 년아! 이름을 대라 하지 않았나, 이름을! 누가 가담했는지 이름을 대란 말이야!
더러운 새끼! 남의 나라에 쳐들어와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는 이 짐승만도 못한 새끼야!
이 조생직년이! 이년아! 그래, 니 년이 얼마나 버티는지 한번 두고 보자. 그래, 손톱이 빠져도 찍소리 안 할까? 아! 아! <laughs> 아! 아직도 얘기 안 한단 말이지. 그래, 좋다. 이 년이 얼마나 버티나 한번 두고 보자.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을 참을 수 있으나 나라를 잃은 그 고통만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야, 이 지독한 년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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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얘기 안 한단 말이지. 그래, 더 뜨거운 맛을 한번 봐라.
날
야, 이년아, 일어나!
김수야, 저 짐승들이 쏘아올린 총칼에 맞서 외치던 구국의 함성, 천둥인가 폭풍인가 피로 얼룩진 길 위에 쓰러진 넋이 아픈 팔꿈치, 가히 없는 바다를 밟고 옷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노을, 누구의 시입니까? 타고난 제가 다시 길을 냅니다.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조선이여, 용서하소서.
나는 어디 살라
조선이여, 용서하소서.
잡사와 둘이만한 셔라면 아니올시라 서론님 보내고 나니 다시. 오래 닫혀진 침묵의 문이 열리는 날, 고민을 상징하던 한떨기 꽃은 찬연히 피리라. 이는 또한 내가 사랑하는 나라,
이는 또한 내가 사랑하는 나라,
내가 사랑하는 나라의 꿈이오니,
내가 사랑하는 나라의 꿈이오니,
내가 사랑하는 나라의 꿈이오니. 다 함께 대한독립 만세!